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방구석 사이버 부동산 길잡이 사이버임장입니다. 아파트 매매 가격 정보를 속 시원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기준 2구 사진과 지도로 보여드립니다. 영상 사진과 음성이 안 맞을 수 있습니다. 참고 부탁드리고요. 과연 지금 시세는 어느 정도일까요? 지금부터 바로 확인해 보시죠. 해운대구 반송동 4만 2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1억 7천만 원입니다. 해운대구 반여동 대우금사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2억 1천만 원입니다. 해운대구 반여동 메가센터 만화꿈에 그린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5억만 원입니다. 해운대구 반여동 반여현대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2억 4천만 원입니다. 해운대구 반여동 센텀 KKC 스위첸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6억 1천만 원입니다. 해운대구 반여동 센텀 SKBIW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2억 7천만 원입니다. 해운대구 반여동 센텀대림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3억 9,400만 원입니다. 해운대구 반여동 센텀 롯데캐슬 2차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3억 1천만 원입니다. 해운대구 반여동 센텀 롯데캐슬 3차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3억 6,200만 원입니다. 해운대구 반여동 센텀 롯데캐슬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3억 8,400만 원입니다. 해운대구 반여동 아시아 선수촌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4억 6,500만 원입니다. 해운대구 반여동 에덴동산타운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1억 4천만 원입니다. 해운대구 반여동 우방신세계타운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2억 8,500만 원입니다. 해운대구 반여동 해운대센텀 트루엘 1단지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4억 2,700만 원입니다. 해운대구 반여동 해운대센텀 트루엘 2단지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3억 8,900만 원입니다. 해운대구 송정동 해운대 송정우림 필류아파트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4억만 원입니다. 해운대구 우동 경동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5억 7,500만 원입니다. 해운대구 우동 대우마리나 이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10억 500만 원입니다. 해운대구 우동 동부올림픽타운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8억 4천만 원입니다. 해운대구 우동 롯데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5억 8천만 원입니다. 해운대구 우동 마린시티자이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12억 9,500만 원입니다. 해운대구 우동 반도보라빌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5억 3,900만 원입니다. 해운대구 우동 3호가든맨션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9억만 원입니다.
해운대구 우동 센텀경동리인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4억 9,500만 원입니다. 해운대구 우동 센텀 두산위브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7억 3천만 원입니다. 해운대구 우동 센텀 센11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5억 2천만 원입니다. 해운대구 우동 센텀현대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3억 7천만 원입니다. 해운대구 우동 해운대 아이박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8억 2천만 원입니다. 해운대구 우동 해운대 동백 두산위브 더제니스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8억 4천만 원입니다. 해운대구 우동 해운대 비스타동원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9억 4천만 원입니다. 해운대구 우동 해운대자이 2단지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7억 4천만 원입니다. 해운대구 우동 해운대자이 2차 1단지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9억 3천만 원입니다. 해운대구 우동 해운대협성 엠파이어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3억 6,800만 원입니다. 해운대구 우동 협성 프라임빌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3억 3천만 원입니다. 해운대구 재송동 금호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2억 500만 원입니다. 해운대구 재송동 더샵센텀누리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5억 2천만 원입니다. 해운대구 재송동 더샵센텀파크 1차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11억 6천만 원입니다. 해운대구 재송동 더샵센텀파크 2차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9억 3천만 원입니다. 해운대구 재송동 센텀글로리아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1억 600만 원입니다. 해운대구 재송동 센텀동 부센트레빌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5억 8,500만 원입니다. 해운대구 재송동 센텀 이편한 세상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5억 8,500만 원입니다. 해운대구 재송동 센텀 1001 스카이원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3억 7,500만 원입니다. 해운대구 재송동 센텀 파미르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2억 8,200만 원입니다. 해운대구 재송동 센텀피오레 1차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4억 6천만 원입니다. 해운대구 재송동 센텀 협성 르네상스타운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5억 3천만 원입니다. 해운대구 재송동 장산동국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1억 5,800만 원입니다. 해운대구 좌동 건영 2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4억 5,500만 원입니다. 해운대구 좌동 경남선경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4억 4천만 원입니다. 해운대구 좌동 경원 프라우드빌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4억 7,500만 원입니다. 해운대구 좌동 대동타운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4억 9,500만 원입니다. 해운대구 좌동 대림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5억 3,500만 원입니다. 해운대구 좌동 대림 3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4억 8,500만 원입니다. 해운대구 좌동 대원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5억 7,500만 원입니다.
해운대구 좌동 동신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4억 1,700만 원입니다. 해운대구 좌동 두산 1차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4억 5,900만 원입니다. 해운대구 좌동 벽산 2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4억 9,500만 원입니다. 해운대구 좌동 LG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5억 7천만 원입니다. 해운대구 좌동 영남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4억 5천만 원입니다. 해운대구 좌동 코오롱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4억 7,500만 원입니다. 해운대구 좌동 한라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5억 6천만 원입니다. 해운대구 좌동 한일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4억 5,500만 원입니다. 해운대구 좌동 현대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4억 5천만 원입니다. 해운대구 좌동 화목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5억 9,300만 원입니다. 해운대구 중동 달마지유림 노르웨이숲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5억 3,500만 원입니다. 해운대구 중동 롯데캐슬마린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6억 4천만 원입니다. 해운대구 중동 롯데캐슬스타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9억 5천만 원입니다. 해운대구 중동 마마아파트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2억 3천만 원입니다. 해운대구 중동 이진캐스빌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3억만 원입니다. 해운대구 중동 해운대 SKBIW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6억 5,500만 원입니다. 해운대구 중동 해운대경동리 인뷰 1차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9억 6,500만 원입니다. 해운대구 중동 해운대동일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3억 8,800만 원입니다. 해운대구 중동 해운대 래미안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8억 1,800만 원입니다. 해운대구 중동 해운대 중동 경동 하나메르빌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6억 9,500만 원입니다. 해운대구 중동 해운대 힐스테이트 위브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8억 2,500만 원입니다.
사이버 임장은 국토교통부의 실거래가 데이터를 기반으로 누구나 쉽게 확인할 수 있는 공개된 이미지들을 참고하여 제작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시청자 여러분께서 부동산 거래 동향을 더 정확하게 이해하고 지역별 부동산 환경을 직접 눈으로 확인할 수 있도록 돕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사이버 임장은 항상 신뢰할 수 있는 정보 제공을 우선으로 생각하며 최대한 알기 쉽게 전달하고자 힘쓰고 있습니다. 앞으로 꾸준히 정확하고 유익한 정보를 전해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리며 항상 건강과 행복이 함께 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